나와 나와. 어, 찍힌다.
빨간색 나왔어?
일, 일.
어, 일, 어, 일. 누구 볼이야 먼저? 너희야? 어, 그래.
잘했습니다.
오씨.
응, 안해 안해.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정모 가. 뒤에 영원이 있어, 뒤에.
보자, 바짝 붙어. 사이 사이 가운데 미드. 자리만.
편하게 줘, 편하게. 아니면 빼.
좀 줘, 좀 줘. 사이 사이 빈다.
좀 줘.
바짝 바짝.
거기서 할 필요 없어. 안 되면 나오라고. 아, 없으면 전환.
오케이. 나이스. 가운데 하나. 왜 가운데 계속 빈다. 뒤에 사람.
에이.
오케이.
사이드 봐.
여기 둘, 여기 둘이야.
아니야, 풀패스 아니야. 그냥 투. 자리 그냥.
공격 너무 보지 말고 그냥 사이드 고. 다시 잡고.
도착. 사이드 투. 투. 오. 됐다.
한 번에 한 번에. 아, 나이스. 라인 올려. 라인 올리고. 라인 올리고.
머리.
강호 강호. 다리 다리 가운데 한 명. 바짝.
어.
한 번에.
안 다치, 안 다치. 좋아.
오.
야!
오케이.
돌려. 전화.
쭉 내려. 라인 내려줘야 돼. 없으면 한 방에.
나이스 지혁이 형.
묶어, 묶어.
오. 나이스 홍호. 가야 돼, 가야 돼.
간격 멀어. 라인 올려야 돼. 나, 나, 나. 가만히 천천히.
없다, 없다, 없다. 온다, 온다, 온다.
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라인 맞추고, 라인 맞추고. 라인 맞추고.
아빠 이제 가야 돼.
안돼 안돼.
가야 돼.
사이드 줘.
다시 태요. 다시 이상.
여기들 여기들.
벌려줘 벌려줘. 바짝 바짝.
나이스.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잡아놓고 잡아놓고.
나이스. 반대.
때린다.
반대 가야 돼.
태형 내려. 태형 태형. 태형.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빠져 그냥.
자, 사람 보고.
찬이 찬이.
아 나이스. 됐어 됐어.
형훈이 형 규동이만 쫓아다니네. <laughs>
가자.
정모 정모. 정모 뒤에도 있다. 어. 가, 가, 가야 돼.
뒤에 받쳐주고.
바로 바로 바로. 한 번 가봐요.
크로스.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형규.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못 돌게.
오.
와 엄청 덥다. 와.
일단 일단.
됐다 됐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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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우 너무 앞으로 졌다.
아, 등 뒤, 등 뒤, 등 뒤에서.
와요.
태형 가.
강호 강호 강호.
자,
길다.
가운데 있다.
반대 전환 길게.
때리자 때리자.
맞다 맞다. 뒤에 있고 뒤에 있고 사이드.
기훈이, 기훈이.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에이, 승훈, 승훈, 승훈. 형님.
사이드 한 명, 한 명씩만. 가운데 계속 뛴다. 오케이, 나이스.
까비, 까비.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이드 조금만 더 살려보자. 잡으면 깨진단 말이야.
나가라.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오케이, 성공! 뒤에, 오케이.
야, 출발 안 할 거야, 기훈아. 어디 보고 있냐?
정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사이 한 명.
야, 뛰어야 된다고 그래야 나오지.
뭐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돌아간다. 가운데 한 명. 바짝 여기.
승훈이 형.
아, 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쉽게, 쉽게.
넘어가야지.
공격 앞으로 뛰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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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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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와, 씨, 위험했다.
아, 거기 나오면 안 돼.
다리만. 뻗지 말고 다리만.
동찬아.
잡아. 돌아.
라인 맞춰. 가운데 비었다. 헤이, 헤이.
간다. 야, 여기 있다.
쉽게, 쉽게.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사이드밖에 없어. 사이드 좀 막아주면 돼.
아, 승훈이 형 good.
다시 다시.
호조.
이야, 좋다 진짜. 와.
간다 이동아.
태울 거다. 기훈이랑 태울 거다.
아, 여기 심판 여기래. 어, 부심 여기래. 응. 어디로 가는 거야 쟤는?
가, 가. 전환 가자, 전환 가자, 전환. 형 걸려.
오케이, 엎드려 한 번에.
여기 여기 아 여기래.
출발해, 태형.
반대.
뒤에, 뒤에, 뒤에.
때려.
편해 편해 편해. 핸들 핸들 핸들.
아니 야, 일부러가 아닌데.
아니 핸들 했어 핸들 다 써, 다 써. 다 짜나 너. 다 써, 다 써. 그래도 액션 캠도 뒤에서 안 보였을 것 같아.
아, 빨간색 입고 있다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다 확실했어. 확실났어. 주원이 그 더 이상 얘기 안 하잖아.
나라도 해야지.
<laughs>
아유, 태웅이 형 그냥.
어, 옆에.
네.
아, 흰색에 맞춰 차세요.
이상해요, 이상해요.
예.
태형 차, 태형.
아, 거기도 안 돼.
아, 들어가자, 내려가자.
어, 좋아 좋아.
규동이 안 되는데 이런 거? 규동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했잖아, 이거 했잖아.
아니 얘 얘가 차는지 몰랐는데 내가.
아니 지금 뭐.
여기까지 나왔다가 들어갔어.
아니, 저도 놀랬어요.
여기 나올 뻔했어.
자, 화이팅 한번 더. 레드 화이팅!
야, 십 분 남았다, 십 분.
자, 자, 때리는 것만 봐. 때리는 것만 백헤드. 어, 잡으면 때리는 거 보면 돼. 앞에서 못 때리게 조금 불편하게 해주면 돼. 지금 불편하게. 나이스! 아, 나이스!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달려. 좋아. 태영. 태영! 야, 이거 또, 야, 놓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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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시 이게! 그래!
태훈아!
아, 나이스, 나이스. 간격 멀다.
벌려, 호정 더 벌려.
겹친다.
오른쪽 구덩이.
영원아,
해, 오른쪽, 오른쪽.
내가, 내가, 내가.
누구요?
라인 up! Line up!
같이 가자. 커버해줘.
좋아, 돌아. 천천히. 공격.
안돼, 안돼, 안돼.
받아주고 더 받아주고. 그렇지. 아이고, 아, 씨. 뛰어간다, 뛰어간다.
와, 진짜 덥다 근데. 와.
남규.
가자. 가자. 아, 돌려 주지 말고.
야, 정말 덥다 진짜. 와.
자, 미들을 안 움직이면 나가지 마 그냥.
아, 정말 돌아가야 돼.
거기 바짝! 바짝! 바짝!
앞으로 좀 해봐. 앞으로 좀. 태영이 형. 앞으로 앞으로.
가운데, 가운데 받아, 가운데 받아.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저 레드 걷는다.
위, 아니 벌려야지 위.
레드 걸어.
한다.
됐어. 라인, 라인. 라인. 어.
오, 죽였다 진짜.
잘 보고, 잘 보고.
야, 킴.
어우.
그렇지.
반대 봐요, 반대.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야, 훈규한테만 가면 공이, 야, 훈규한테만 가면 공이 이렇게 죽냐 지금.
가운데 봐, 가운데 봐.
나이스. 돌아요.
뒤한다, 뒤한다.
어, good 패스.
홍기야, 벌려야지. 배훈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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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갖고 가. 붙잖아. 붙을 때.
오, 가자.
자, 좋았다. 시도 좋았다.
가운데 하나, 가운데 받아주고. 오케이. 쉽게, 쉽게.
사이드, 사이드.
이들. 됐어, 갔다.
아, 나이스.
쌓여있다. 사이드 열어.
기훈아, 바꿔. 기훈, 기훈. 맞아.
조심, 조심, 조심.
뒤한다, 뒤한다.
야, 지켜야 돼. 공.
소유해줘, 소유. 가운데. 출발시켜. 아니, 어. 호조, 호조. 됐다, 남길 거다. 해야 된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동진이 서 있어. 야, 킵. 동진이, 동진이.
자, 오 분 남았어요.
돌아야 돼, 영규야.
아, 느려. 돌아, 돌아. 아, 이씨.
에이!
어네. 뛰어간다, 뛰어간다. 헤이, 헤이, 가운데 봐.
대요, 대요.
정모, 정모, 정모. 같이 이렇게 해봐.
아, 아깝다, 아까워. 그래도 니네가 지금 윙플레이가 잘 돼. 미들에서 잘 찔러주니까 지금.
재배치하셨어?
어. 티나? 좀 부어있어.
어, 잘생겼어.
부어있어.
가운데 가운데 잡아. 사이드 가고. 사이드 붙어야 돼. 한명 빠졌다. 아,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 아, 밀어 밀어. 아, 그거 가면 안 돼.
간다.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기다려 기다려.
나 보자.
와야 돼. 와야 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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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나오지.
가운데 아니면 앞에. 가자. 빠져 나와요. 오케이. 자기 자리 자기 자리. 땡겨. 나다. 바짝 바짝. 아. 돌아. 반대 전환. 밀어 밀어야 돼. 전환 반대 전환. 길게 쭉.
종찬 종찬 종찬.
됐다 했다.
와, 아깝다. 삼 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열 개, 열 개.
왼쪽 왼쪽.
리턴 되고 안 되면.
형님 와요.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해 동진.
나이스. 가운데. 반대. 오, 뛰어줘. 잡아놓고.
나이스. 나이스. 다시 뒤로 와. 뒤로 와.
어, 뒤로 와.
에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남겨, 남겨.
가운데 가, 걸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영. 부심이 거기서 둘 다 보는 거야. 가운데 줘, 가운데 줘.
둘 다 보는 거야 지금.
올라, 야, 울지 마.
야, 끝까지 하라, 끝까지.
야, 이상한 거 하지 마.
<laughs> 야, 왜 친구한테 그래?
가운데 못하게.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존나 놀랬어 지금.
가운데 봐. 오케이, 형.
아니야, 아니야. 골 그만 넣어도 돼. 야.
이대.
맞춰 보내.
형. 오, 올려. 라인 올려, 치고. 하나 맞고 끝내.
올려, 올려줘야 돼.
다시 사이드. 됐다.
올려줘야 돼. 시간.
일 분, 일 분 버티자.
자, 먹으면 안 돼.
자, 올려.
자, 그렇게 해봅시다.
끝, 끝.
좋아, 분위기 가져왔어, 분위기 가져왔어.
시원이 빨리 와, 시원이. 다 내려와, 다 내려와.
길게, 길게.
너무 길다, 너무 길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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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쏴, 쏴. 오케이.
오 번이야? 오케이 오케이. 형아 길게 길게.
나이스.
출발 출발 한 골 더.
나가.
알콜 파워, 알콜 파워.
우와.